자, 오늘은 빈 침상 만들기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침상 만들기는 뒤에 나올 건데요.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폐쇄 침상하고 개방 침상으로 나눕니다. 그래서 뒤에 폐쇄 침상이 뭔지 개방 침상이 뭔지 그걸 맞춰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침상 만들기를 하는 목적은 왜 이렇게 침상 만들기를 하냐면 어떤 <clears throat> 미생물의 전파를 예방해서 뭔가 깨끗하고 안전한 환경을 제공하기 위해서 우리가 침상 만들기를 해줍니다. 그리고 침상 만들기 할 때 꼭 기억해야 되는 거는 그 주름이 없는 침상을 제공해서 그 대상자가 좀 편안하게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침상 만들기를 합니다. 자, 각 절차대로 보겠습니다. 자, 절차 첫 번째는 손을 물과 비누로 손위생을 하거나 아니면 손소독제를 사용해서 손위생을 실시하셔서 이런 미생물 전파를 방지해 주시면 됩니다. 자, 침상 만들기를 할 때 이제 물품을 준비할 때 사용할 순서대로 그 의자나 침상 옆에 탁자에 놓는데요. 어떤 순서냐면 이제 보시게 되면 그 베갯잇 밑에서부터 하는 거니까 밑에서부터 베갯잇, 밑혼이불, 그 다음에 방수포, 반혼이불, 윗혼이불, 담요 이런 순서대로 그냥 올려놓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기억해야 되는 거는 이제 그냥 바로 여기서 그냥 침상 만들기를 하시지 마시고 그 침상의 높이를 허리 수준으로 올려가지고 간호사가 이제 만약에 이게 너무 낮춰지게 되면 뭔가 근골격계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하시기 전에 허리 높이 수준 올려서 침상 난간을 내린 다음에 시작하시면 됩니다. 자, 침상이 만약에 환자가 없고 빈 침상이면 그 바로 6번부터 진행하는데요. 6번이 뭐냐면 그냥 아래 혼이불을 침대 중앙선에 맞춰서 이제 까시면 돼요. 그런데 만약에 그게 아니고 대상자가 사용 중이면 혹시 침대 밖으로 나올 수 있는지 협조를 구한 다음에 이제 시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순서대로 모든 혼이불을 침대 머리에서부터 시작해서 그 매트리스 안으로 들어가 있던 시트까지 다 돌아가면서 바깥쪽으로 이제 빼내시면 돼요. 그래서 이걸 다 빼가지고 돌돌 말아서 이제 햄프통에 넣을 거거든요. 그리고 베갯잇도 벗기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알아야 되는 거는 이제 모든 혼이불을 침대 머리 쪽에서 시작해서 그 매트리스 안으로 들어가 있던 시트를 다 뺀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더러워진 세탁물을 안쪽으로 말아가지고 간호사의 옷이 닿지 않도록 해서 세탁물 주머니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그림에서 보다시피 그 혼이불을 지금 돌돌 말았잖아요. 그죠? 그리고 여기 가운이 닿지 않도록 하면서 세탁물 주머니에 넣는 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접어놓은 그 밑혼이불을 이렇게 그림에서 보듯이 침대 중앙선에 이렇게 맞춰 놓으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서 알아야 될 거는 이제 머리 쪽하고 발치 쪽에 어느 정도 혼이불이 좀 남게 되거든요. 특히 이 머리 부분이 조금 여유가 있으면 좋습니다. 그래서 그래야지 마지막에 밑혼이불이 밖으로 빠져나오지 않거든요. 그래서 양쪽에 충분하게 여유를 두는데 머리 쪽이 조금 더 여유가 있으면 좋겠다라는 거, 그리고 침대 중앙선에다가 밑혼이불을 정확하게 맞춰야 되는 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밑혼이불이 양쪽으로 이렇게 들어갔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 매트리스 밖으로 이렇게 펼친 다음에 이렇게 머리 쪽 매트리스 밑으로, 머리 쪽도 밑으로 집어넣고 발치 쪽도 밑으로 집어넣어서 이렇게 끝자락을 묶으시면 돼요. 근데 사실 이렇게 묶기도 하고 또는 여기가 모서리 봉투 접기도 하고 하거든요. 그래서 모서리 봉투 접기는 지금 다음에 나올 거예요. 그래서 아직도 임상에서는 이렇게 이제 모서리 봉투 접기보다는 이렇게 묶는 방법을 많이 쓰는데요. 사실 저희 때는 이렇게 묶는 방법을 많이 썼는데 요즘에는 또 어떤 게 나와 있냐면 그냥 고무줄로 돼서 그냥 침대에 그 밑혼이불을 그냥 씌우는, 매트하고 씌우는 그런 방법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병원마다 좀 다르긴 한데 이렇게 고무줄로 돼서 씌우는 게 아니면 밑혼이불을 그렇게 양쪽으로 이렇게 중앙에 맞춘 다음에 밑에서 묶어주고 머리 쪽에서 묶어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은 밑혼이불을 다 깔았으면 그 다음에는 이렇게 반으로 접은 방수포를 이제 이게 처음에 반으로 접혀 있거든요. 근데 이제 쫙 펴서 어떻게 침대 중앙선에 이렇게 쭉 맞춰가지고 그 위에 이제 침대포 위에 놓고 방수포 윗부분과 아랫부분이 대상자가 여기 누웠을 때 등에서부터 대퇴나 무릎까지 내려오도록 이렇게 방수포를 깔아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방수포를 까는 이유는 왜 그렇겠어요? 요실금이나 배설물이 있어가지고 그 침뇨가 젖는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방수포를 깔겠죠.
자, 방수포를 깔고 나면 이제 그 방수포는 그 피부에 닿게 되면 되게 불편하잖아요. 그래서 방수포 위에 반혼이불을 또 깔아줘요. 그래서 방수포 위에 이제 아까 그 방수포를 깔았던 방법으로 똑같이 중앙선을 맞춘 다음에 반혼이불을 이렇게 깔아줍니다. 그래서 깔게 되면 방수포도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 있고 그 위에 반혼이불도 이렇게 내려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 두 개를 팽팽하게 잡아 당겨 가지고 이렇게 두 번째 그림처럼 매트리스 안으로 집어 넣으셔야 돼요. 그래서 사실 여기가 두 개 방수포하고 반혼이불을 같이 매트리스에 넣다 보면 팽팽하게 깔리지 않을 수도 있거든요. 이제 만약에 이게 팽팽하게 깔리지 않게 되면 욕창이 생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 방수포하고 반혼이불을 이제 밑에 침구 안쪽으로 넣을 때는 주름이 없이 팽팽하게 만들어야 된다라는 거 기억하셔야 됩니다. 다음에는 이제 방수포까지 다 깔고 반혼이불 깔았으면 윗혼이불을 깝니다. 그래서 윗혼이불을 할 때는 이제 침대 중앙선에 이렇게 맞추죠. 침대 중앙선에 맞추고 윗혼이불의 끝부분이 침대 머리 끝쪽과 일치되도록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침대 머리 끝과 일치되도록 윗혼이불을 깔면 뒤에는 어떻게 되겠어요? 여기는 많이 남겠죠. 이 상태로 놔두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서 밑에 혼이불을 깔 때는 침대 중앙선에 맞추고 끝부분이 침대 머리하고 일직선이 되도록 하고 이렇게 뒤에 발치 쪽은 이렇게 많이 남게 되겠죠. 이제 이거 할 때도 또 어떤 간호사는 어떻게 이렇게 하면 좋으냐면 윗 혼이불에 솔기가 있어요. 우리 솔기, 그죠? 이 솔기가 그 대상자한테 직접 닿으면 약간 불편해요. 그래서 이 이불의 윗이불의 솔기가 겉으로 나오게 해서 중앙선에 맞춰주시면 돼요. 그래서 솔기가 환자한테 닿지 않도록 해주는 것도 간호의 방법입니다. 이제 다음은 어떻게 되냐면 이제 담요를 위에다 덮어줄 거거든요. 그래서 담요를 아까 윗혼이불을 깔았잖아요. 거기보다 한 15cm에서 20cm 정도 아래로 이렇게 내려주세요. 그래서 담요는 윗혼이불보다 15에서 20cm 아래로 내려가지고 이렇게 중앙선과 맞추시면 돼요. 그리고 맞췄으면 이렇게 펴시고, 그죠? 그렇게 했어. 그러면 이제 이 상태가 되겠죠? 반 맞춰서 쫙 피면 이렇게 되면 그 다음엔 아까 윗혼이불이 어디까지 맞췄어요? 머리에 맞춰 있었잖아요. 그거를 접어주시면 돼요. 접으면 이렇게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이 담요하고 윗혼이불 이런 식으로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맞춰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왜 이렇게 맞춰주냐면 사실은 담요가 환자한테 직접 닿으면 불편하거든요. 그래서 윗혼이불로 담요 윗부분을 좀 덮어주는 거예요. 그런 이유가 있거든요. 그래서 담요를 필 때는 윗 홑이불보다 한 20cm 정도 아래로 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중앙선과 맞추고 잘 핀 다음에 겉에 있는 홑이불을 상단부를 접으면 이런 식으로 나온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발치 부분에 뭐를 주냐면 약간의 주름을 주시면 돼요. 그래서 나머지는 지금 다 넣었잖아요. 이렇게 안쪽으로 넣으시면 되는데 발치에 있던 건 다 넣었잖아요. 자, 요 가운데 보면 이렇게 주름이 있죠. 그죠? 요 주름은 윗 홑이불, 그러니까 위에 깔린 홑이불하고 담요하고 같이 잡아가지고 이렇게 수평으로 주기도 하고 옆으로 수직으로 주름을 주기도 해요. 이거 이제 이렇게 주는 이유가 있어요. 만약에 여기가 이렇게 주름을 주지 않고 그냥 팽팽하게 잡아당기면 환자가 발이 딱 들어가면 발이 어떻게 했어요? 그냥 밑으로 발끝이 그냥 아래로 계속 향하게 되는 그런 족저굴곡이 생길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수평이나 수직 주름을 준다라는 거, 이거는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주름이 풀리지 않도록 하면서 이 매트리스 밑으로 이렇게 다 이렇게 함께 이불하고 그 다음에 윗홑이불을 넣어주시면 돼요. 그 수평 주름을 잡을 때는 어떻게 하냐면 침대와 수평이 되도록, 지금 침대와 수평이 되도록 했죠. 그리고 수평이 되도록 하고 위에 홑이불하고 담요를 한꺼번에 한 5에서 10cm가량 주름을 잡은 거예요. 접은 거예요. 그렇죠? 자, 이렇게 접는 이유는 왜 그런다고요? 족저 굴곡을 예방해 주기 위해서 접는다라는 거 기억하세요. 자, 그 다음에는 수평으로 주름을 줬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침대 밑에 발치는 그냥 넣었잖아요. 그럼 옆에는 어떻게 하냐면 침상 발치 쪽에 있는 두 겹의 시트를 한꺼번에 잡아요. 한꺼번에 잡아가지고 삼각봉투 접기라는 거 합니다. 삼각봉투 접기 어렵지 않아요. 그래서 양 모서리에 늘어진 아랫자락만 매트리스 안으로 반듯하게 넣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그림에서 보다시피 자, 발치 쪽에는 지금 넣었어요. 그러면 요거를 두 개를 이렇게 잡습니다. 삼각형 모양으로 잡아요. 잡고 요 아랫부분은 지금 점선이 그려진 부분은 밑으로 그냥 집어넣으시고요. 지금 내가 손으로 잡았던 부분을 뚝 떨어뜨리면 돼요. 이렇게 되죠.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되거든요. 그래서 윗부분은 침대 옆면에 자연스럽게 늘어뜨리면 됩니다. 이게 이제 삼각봉투 접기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하면 이거는 지금 여기 족저굴곡이 생기지 않도록 수평 주름도 넣었죠. 그 다음에 삼각봉투 접기도 해줬죠. 그럼 이런 침상, 그래서 환자가 이렇게 여기에 들어가면 되는 이런 침상을 폐쇄 침상이라고 그래요. 아까 침상은 두 가지 종류가 있다고 그랬잖아요. 폐쇄 침상과 그 다음에 개방 침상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폐쇄 침상은 지금 앞에서 보는 것처럼 환자가 입원하기 전에 그 위 침구를 모두 이렇게 덮어놓은 상태, 이렇게 덮어놓은 상태를 우리가 폐쇄 침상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침상을 다 만들었으면 이제 베갯잇을 씌우면 돼요. 그래서 베갯잇을 잘 씌워가지고 침대 머리 부분에 놓으시면 되는데, 또 여기서도 기억할 게 있습니다. 베갯잇을 씌우고 나면 그 베개 여기 터진 부분 있잖아요. 그러니까 베개 그 안에 솜이 들어간 부분이 밖에 터진 부분이 출입문 반대쪽으로 향하게 놓으면 돼요. 그래서 지금 여기 보니까 막혔잖아요. 근데 여긴 터졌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출입문이 어느 쪽이겠어요? 이쪽이라는 거죠. 그래서 출입문에서 이 베개 터진 부분이 보이지 않도록 반대쪽으로 놓는다는 거, 이런 것도 간호에 해당합니다. 자, 다음은 그 개방침상인데요. 이 개방침상은 그림에서 보듯이 폐쇄침상은 아까 어땠어요? 위에까지 이렇게 덮었었잖아요. 그런데 얘는 지금 밑으로 좀 내려놓은 거예요. 이거는 왜 이런 개방침상을 하냐면 환자가 왔을 때 침대 안으로 쉽게 들어가게 하기 위해서 이 위침구를 이렇게 부채 접기로 이렇게 내려놓는 겁니다. 이제 오픈 베드라고 하죠. 그래서 이런 것도 대부분 많이 하거든요. 왜냐면 환자가 좀 쉽게 이제 침상 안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개방 침상도 있다라는 거. 그리고 폐쇄 침상은 여기 위에까지 다 가려준 거를 폐쇄 침상이라는 거예요. 두 가지 구분해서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그 사용 중 침상 만들기예요. 그래서 거동이 불편한 환자한테 우리가 누워있는 상태에서 침상을 만들어주는 방법이거든요. 자, 각 절차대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나와 있죠? 그 절대 안정으로 활동이 제한받거나 전신 쇠약으로 인해서 기동할 수 없는 환자한테 혼이불을 교환할 때 이제 이럴 때 사용한다라는 게 사용 중 침상 만들기 목적이죠. 침상 만들기 시작하기 전에 손을 씻거나 손소독제를 사용해서 손위생을 실시해 주시면 됩니다. 아까 빈 침상 만들기하고 동일합니다. 그래서 침상 만들기에 사용하는 그런 새 혼이불을 사용하는 순서에 맞춰서 그 환자의 의자나 침상 옆 탁자에 놓으시면 돼요. 그래서 밑에서부터 이제 베갯잇, 밑혼이불, 방수포, 반혼이불, 윗혼이불, 담요 이런 순서대로 이렇게 순서대로 가져다가 그 침상을 만들 수 있도록 이렇게 차례로 올려놓으시면 됩니다. 다음 이제 대상자한테 혼이불 교환한다라는 거를 알려주시고요. 그 대상자가 신체 활동이 어느 정도 가능한지를 사정한 다음에 그 환자가 이렇게 협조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하시면 돼요. 그래서 아예 그냥 돌아눕기도 안 되면 더 불편하겠죠. 그래서 환자가 좀 어느 정도 협조가 가능한지 사정해서 그 상태에서 이제 그 침상 내에서 침구를 갈아주시면 됩니다.
자, 보통은 이렇게 거동이 불편한 환자들은요, 그냥 아무것도 안 갖고 있는 경우가 거의 드물어요. 대부분 배액관이라든지 이렇게 그림, 슬라이드에 있는 것처럼 그 garbage feeding tube죠. L튜브를 갖고 있다든지 이런 것들을 많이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주의하셔야 돼요. 하다가 잘못하면 빠질 수 있기 때문에. 그죠? 그래서 보통은 이렇게 배액관이나 튜브를 어디다 놓냐면 간호사가 만약에 이쪽에서 해야 돼요. 그럼 반대편으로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정리해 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이런 것들 빠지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침대 발치, 위침구 이렇게 이제 침구 안에 그 침대 밑으로 들어가 있던 것들 다 밖으로 걷어내는 거죠. 빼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대상자한테 연결되는 배액관이나 튜브를 간호사가 서 있는 반대편으로 정돈한다고 그랬죠. 자, 그렇게 하는 이유는 혼이불을 교환할 때 뭔가 방해가 되지 않고 만약에 하다가 빠지지 않도록 또는 불편감을 막기 위해서 그렇게 한다라는 겁니다. 자, 교환하려고 하는 침대 부분에 밑혼이불을 다 이렇게 걷어내기 쉽도록 이렇게 밖으로 이렇게 빼주시면 돼요. 밖으로 다 빼놓는 거 해주시면 됩니다. 자, 한 번에 이불을 다 그 침류를 가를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반쪽을 가르려면 대상자 옆으로 이렇게 치기를 누워야 돼요. 그래서 치기를 눕힐 때 자주 이렇게 환자가 낙상하거든요. 그래서 대상자를 돌려 눕히고자 하는 쪽에 침상 난간을 먼저 올려주셔야 돼요. 그리고 나서 대상자 팔과 다리, 그리고 대상자가 지니고 있는 이런 의료기기 이런 것들을 다 이렇게 환자만 옆으로 옮기면 안 되겠죠? 내가 지금 L튜브를 갖고 있으면 L튜브도 이렇게 다 옆으로 가야 되겠지. 이런 것들을 챙겨서 엉덩이와 어깨 부분을 잡고 천천히 대상자를 치기로 눕혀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난간 올리는 이유는 왜 그렇겠어요? 낙상 방지하기 위해서 난간 올려주는 거죠. 자, 이 상태로 이렇게 올려주시면 이제 사실 이건 혼자가 이렇게 힘들거든요. 그 다음 간호사는 여기 있는 거를 이제 다 옆으로 말아서 올리거든요. 그래서 둘이서 많이 합니다. 자, 그림에서 보다시피, 그죠? 여기 아까 여기 다 지금 반시트, 혼이불 이런 것들이 있었잖아요. 그러면 사용한 반시트, 방수, 혼이불을 차례대로 돌돌돌 말아가지고 그 사용한 부분이 안으로 들어가도록 대상자 등 밑으로 이렇게 접어 놓으시면 돼요. 그죠? 돌돌 말아서 이렇게 접어 놓으면 그 다음에 여기다 새 거를 이렇게 깔면 되거든요. 그래서 한 사람은 여기서 이렇게 잡고 있고 옆에 반대편에 간호사 이걸 좀 사용했던 시트나 방수포, 혼이불 이런 거 차례로 말아가지고 이렇게 등 밑에 접어 놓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사용했던 혼이불을 이렇게 방수포나 밑혼이불 이렇게 접어놨잖아요. 그럼 여기 이제 새 거를 깔아야 되거든요. 그러면 새 밑혼이불을 침대 중앙선에 일단 맞춘 다음에 침대 머리와 발치 부분에 혼이불을 매트리스 밑으로 일단 집어넣으세요. 집어넣고 그 다음에 옆에 있는 혼이불도 매트리스 밑으로 집어넣으시면 돼요. 이게 이제 순서거든요. 자, 그 다음 나머지 반쪽 사용할 부분도 안으로 들어가도록 말아가지고 대상자 등 쪽에 이렇게 돌돌돌 말아놓으시면 돼요. 그래서 밑혼이불, 방수포, 반혼이불 이렇게 깔을 거거든요. 순서대로. 그래서 이렇게 아까 깔았던 것처럼 똑같이 이렇게 반으로 접어가지고 이렇게 대상자 등 쪽에다가 놓으시면 돼요. 자, 그래서 방수포 깔았죠. 그럼 방수포 깔고 나면 이제 아래는 밑혼이불, 방수포, 그다음 반혼이불 이런 것들이 이제 각각의 순서에 맞춰서 중앙선에 맞추고 반쪽은 매트리스 밑으로 집어넣고 나머지 반쪽은 이렇게 돌돌 말아가지고 대상자 등 쪽에다 올려놓으시면 돼요. 그러면 환자가 뒤로 넘어가게 되면, 반대편으로 넘어가게 되면 그 다음에 이제 깔면 되거든요. 그래서 대상자 등 쪽으로 돌돌 말아 놓는다라는 거. 자, 이제 다 말아놨잖아요. 그러면 반대쪽에 침상 난간을 이제 올립니다. 반대쪽 침상 난간을 올리고 대상자를 그 새 혼이불을 깔아놓은 쪽으로 이렇게 돌아눕도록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를 난간을 올린 다음에 여기 새로 혼이불 다 깔았잖아요. 그래서 밑혼이불, 방수포, 반혼이불 깔면 이렇게 말아놓은 등 뒤로 해갖고 환자를 이렇게 뒤로 옮겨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돌아눕도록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침대 반대편으로 이동해서 침상 난간을 내리고요. 그 다음에 아까 사용했던 혼이불 이거 다 제거하셔야 되겠죠? 제거하고 사용했던 부분이 안으로 들어가도록 해서 이렇게 그 새 혼이불과 닿지 않도록 조심하면서 세탁물 주머니에 놓으시면 돼요. 이렇게 놓고 사용했던 거 걷어내고, 그죠? 그래야 내가 만약에 반대편에 있는 요거는 지금 새 거잖아요. 얘가 이제 다 제거돼야 나머지를 깔 수 있기 때문에, 그죠? 그래서 사용한 부분이 안으로 들어가도록 해야 된다는 거 기억하세요. 그러면 사용했던 이불은 이제 다 제거가 됐잖아요. 그러면 침대 옆면에 마주보고 서가지고 침대 중앙에 말려있는 것, 말려져 있었잖아요. 아까 그죠? 그거를 밑혼이불부터 방수포, 반혼이불 차례대로 이렇게 쭉쭉 피시면 돼요. 그래서 밑혼이불 아까 깔았던 거 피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방수포 피고, 세 번째 방수포 위에 있는 반혼이불 피고 하면 되죠. 그래서 다 평평하게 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밑에 혼이불이 머리 쪽하고 아래쪽에 이렇게 매트리스 밑으로 여분이 남아 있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평평하게 만들어 가지고 침대 머리 부분하고 침대 발치 부분이 그 매트리스 밑으로 집어넣어서 이렇게 양쪽 끝을 묶어주시면 돼요. 양쪽 끝을 머리 쪽 묶어주고 아래쪽 묶어주시면 되는데, 묶는 방법도 있고 아니면 봉투 접기를 하는 그런 방법도 있습니다. 그래서 동영상을 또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병원에서는 이렇게 묶는 방법을 많이 쓴다고 그랬죠. 그 다음 밑옷 이불을 평평하게 양쪽에서 이렇게 묶었으면 그 다음에는 방수포하고 반옷 이불을 팽팽하게 잡아 당겨가지고 매트리스 밑으로 탁 넣으시면 돼요. 이때도 여기가 주름이 지거나 하시면 안 돼요. 환자가 이제 불편하겠죠. 그래서 팽팽하게 잡아 당겨가지고 방수포하고 반옷 이불을 매트리스 밑으로 집어넣는다라는 거. 그 다음에는 베개니를 새로 씌우고요. 침대 가운데 머리 부분에 놓도록 하고 대상자를 이제 침대 가운데 딱 올 수 있도록 이제 해주시면 됩니다. 왜냐면 이제 밑옷 이불도 깔았고 방수포도 깔았고 반옷 이불도 깔았기 때문에 환자가 이제 편하게 이제 가운데로 가도록 누워주시면 되죠. 자, 밑에 이불을 다 갈았으면 그 다음에는 이제 윗이불을 덮어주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윗이불은 대상자 얼굴이 덮이지 않도록 상부를 약간 이렇게 접어준 다음에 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담요를 덮어서 윗이불과 함께 덮어주시고, 그 다음에 침상 발치 쪽은 아까 뭐라고 그랬어요? 그냥 하면은 팽팽해지면 족저굴곡이 생길 수 있다고 했죠. 그래서 한 10cm 정도 이렇게 수평 주름이나 수직 주름을 주라고 했었죠. 그래서 발치 쪽이 약간 여유 있을 수 있도록 느슨한 상태가 될 수 있도록 하시면 됩니다. 자, 다음에 이제 다 끝났잖아요. 그러면 침상 난간을 이렇게 올려줘서 대상자가 낙상하지 않도록 해주시고요. 호출장치 같은 거는 대상자 직접 손에 닿을 수 있는 그런 범위 내에서 해주시면 됩니다. 자, 침상 만들기가 다 끝났으면 손을 씻으시면 됩니다. 침상 만들기에서는 기억해야 될 건 뭐냐면, 노인 같은 경우는 피부가 되게 얇잖아요. 그래서 대상자를 돌려 눕히거나 이럴 때 피부에 손상을 주지 않도록 각별히 주의하셔야 돼요. 그리고 작은 주름까지도 압박의 원인이 되기 때문에 아까 밑옷입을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요? 팽팽하게 이렇게 세게 잡아당겨가지고 주름이 없는 상태에서 침상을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시트 교환 중에 간호사 반대편 침상 난간을 항상 올려줘야 돼요. 안 그러면 옆으로 가서 환자를 측위를 취하다가 잘못하면 낙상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시트 교환 중에 침상 난간 올려줘라 라는 거. 이게 이제 이번에 침상 만들기 핵심 포인트입니다.